좋아, 차분하게. 자, 턱 숙여, 턱 숙여, 턱 숙여. 도진아, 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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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. 턱 당겨야 돼, 턱. 턱 당겨, 턱, 턱, 턱. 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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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. 자, 침착하게 서둘지 말고. 턱 당겨. 그렇지, 도진아. 서둥대면 안 돼. 팔은 네가 더 길어. 침착하게. 침착하게. 자, 미끼를 주는 거 한 방에 물고 휘두르면 당하는 거야. 미끼에 속지 마, 미끼에. 그렇지, 미끼에 속으면 안 돼. 그렇지, 턱 당기고. 중심 잘 잡고. 좋아. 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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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. 자, 턱, 턱 당겨. 좋아, 한 방에 맞히면 안 돼. 빈주먹을 많이 나신다. 빈주먹, 빈주먹을 많이 날려. 빈주먹. 그러다가 빡빡 찔러줘야 빈주먹. 헛손질해, 헛손질, 헛손질, 헛손질 가볍게. 그렇지. 빈주먹. 자, 공격해. 좋아. 자, 빈주먹. 그렇지. 빈주먹, 빈주먹, 빈주먹. 빈주먹을 날리다가.